타고난 생년월일, 타고난 사람은 나쁘지 않아요. 너무나 독단적이고 고집스럽고 욕심이 좀 많으시고 생각외로, 그리고 이랬다 저랬다 막 이렇게 하시잖아요. 제 마음대로 안 되니까 때로 조금 움직여 주시고 말씀을 하셔야 되는데 그렇게 안 하기 때문에 조금 화딱지도 나시겠죠. 끝에 위에까지 올라가실 분인 건 맞지만 또 지금 시기적으로도 아니기도 하고 본인의 성향이라 이런 걸 바꾸시지 않으면 조금 더 높은 것을 향하기에는 조금 힘드시지 않을까.
오늘은 요즘 가장 핫한 인물이죠, 선생님.
네.
국민의힘 당대표 이제 이준석 씨. 좀 어떤가요, 선생님? 보셨을 때? 이제 기운이나 이런 걸 딱 보셨을 때, 뭐 형 행보나 뭐 이런 것들.
네. 타고난 생년월일, 타고난 사람은 나쁘지 않아요. 굉장히 머리도 좋고 공부도 잘하시고 하고자 하면 꼭 이루어내시는, 지금까지는 이제 그러셨단 말이죠.
음,
말인데 너무나 독단적이고 고집스럽고 욕심이 좀 많으시고 생각외로 그러신 것 때문에 자꾸 망치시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말을 바꾸시거나 뭐 이런 부분들 좀 있으시잖아요.
음,
근데 단점을 좀 보이기에는 뭐가 있냐, 눈에 보이는 게 별로 없어. 눈에 보이는 게 없다 하는 거는 내 머리 위에 하늘만 있는 거지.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?
네네.
그러니까 너무 기고만장하시고 좀 존중하고, 지금 이분이 계시는 당이 보면은 어르신들이 많으시잖아요.
음, 그렇죠.
근데 보면은 깜짝깜짝 놀랄 정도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
음,
그러니까 조금 예우하시고 이런 부분을 조금 제 눈에만 보이는 게 아니라 다른 분 눈에도 아마 보이시겠죠. 이런 부분이 조금 참작이 되신다면 굉장히 예우도 받으시고 지지도 많이 받으실 분인데, 그리고 이랬다 저랬다 막 이렇게 하시잖아요. 제 마음대로 안 되니까, 내 마음대로 안 되니까 자꾸 이랬다 저랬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도 있고, 한 됐다 안 됐다 막 이렇게, 왜 이분이 A라는 분이 계시면 이분이 내 뜻대로 조금 움직여 주시고 말씀을 하셔야 되는데 그렇게 안 하기 때문에 조금 화딱지도 나시겠죠.
음,
하지만 그 부분을 좀 조리 있게 좀 말씀을 하신다면 지금은 아니더라도 후대에 가능성을 좀 많이 기대를 하셔도 되지만, 지금 당장에는 어른들 많이 계신 곳에 계시니 조금 릴렉스 하실 필요도 있고, 물론 이분도 속에 나이는 젊으시지만 애늙은이가 들어가 계시는 건 맞아요.
음, 음, 음,
그러니까 이런 장점을 좀 살리신다면 참 좋겠지만, 눈에 보이는, 그리고 고집, 아집, 자존심 이런 걸 먼저 세우시다 보니 이 부분이 좀 잘 안 되신 부분이 조금 있으신데, 물론 반대로 좀 학자 생활이나 뭐 연구하는 생활이나 이런 걸 하신다면 그런 쪽으로도 관이 굉장히 많으신 분이거든요.
음,
충분히, 충분히 끝에 위에까지 올라가실 분인 건 맞지만 또 지금 시기적으로도 아니기도 하고 본인의 성향이라 이런 걸 바꾸시지 않으면 조금 더 높은 것을 향하기에는 조금 힘드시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들고요.
음,
물론 장점도 굉장히 많으시고 또 인물도 좋으세요. 좀 무슨 하버드대 뭐 이런 데도 나오신 것 같고 굉장히 훌륭하신 분인 건 맞지만 지금은 시기적으로나 혹은 본인의 성향, 본인의 또 타인에 대한 배려 이런 거를 조금 조율을 하지 않으시면 좀 많이 지지받기 힘드신, 내 원대로 뜻대로, 물론 그 위치가 굉장히 힘드시고 정치라는 건 잘 모르지만 말씀해 주시는 대로 지금 이렇게 말씀해 드리지만 그래도 굉장히 어려운 곳에 계시는 건 맞아요.
음, 음,
그러니 뭐 많은 걸 배우셨고 많은 걸 경험하신다면 후대에는 좋은 성과가 있지 않으실까, 그때를 노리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. 네.
음.